반갑습니다. 산골짜기티비입니다. 어, 사람이 참 변하지 않는구나 하면서 낙심해 보신 적이 있습니까? 내 주변에 뭐 가족 중에 또 동료나 예, 친척 중에 아 진짜 사람이 안 변하네, 예, 교회 다니고 또 성경도 읽고 기도하고 뭔가 열심히 하나님 앞에 회개도 하는 것 같은데 사람 참 안 변하네 하면서 낙심이 되고 그런 적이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저도 가르치고 설교하는 입장에서 아, 사람이 참 이렇게 말씀을 전해도 뭔가 달라지는 게 없구나 이런 느낌을 받으면서 어, 상당히 힘이 빠지고 낙심되는 그런 적도 종종 있었습니다. 근데 어느 날 제가 하나님 앞에서 깨닫게 되는 것이, 그래, 사람은 좀 달라지는 거, 이렇게 노력하는 거는 있는 것 같은데 내가 그 사람을 보는 어떤 시선의 변화가 있, 있었던 적이 있는가? 내가 그 사람을 다른 사람일 거라고, 뭔가 달라졌을 거라고 어, 기대하고 소망을 가지고 그 사람을 대한 적이 있는가? 이런 것들을 이제 좀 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어, 내가 사람을 보는 내 시선이 달라진 적이 없다는 것도 굉장히 충격적이었습니다. 아, 내가 사람을 다르게 보지 않으니까 달라진 게 안 보이는 거죠. 간혹 좀 노력하는 것처럼 보일 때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속에서 코웃음을 치죠. 네가 뭐 얼마나 가나 한번 보자. 뭐 이런 식으로 조롱하는 어떤 느낌을 가지고 그 변화를 상대하게 되는 이런 경우들이 있어 왔던 거죠. 물론 그동안에 뭐 너무 이렇게 씨름하다 보니까 힘들고 내 나름 지치기도 하고, 그래서 이제 그 변화를 수용할 만한 마음의 여력이 없는 것이죠. 그러다 보니까 저 사람이 노력하는 것이 오히려 그냥 어, 귀찮게 여겨지고, 이제 더 이상 기대하기 싫어. 왜냐하면 나도 상처받고 싶지 않고 더 이상 나도 뭔가 이렇게 힘 빠지기 싫으니까 그냥 너는 너대로 <laughs> 나는 나대로. 그래서 그 시선이 이제 고정된 상태에서 그냥 쭉 가게 되는 거죠. 이런 걸 생각해 보면, 아, 내 시선부터 달라져야 되는구나. 그 사람을 대할 때에 뭐 너는 똑같을 거야, 내가 보고 있는 너가 너지, 이런 식으로 생각하면서 그냥 내가 정확하게 보고 있고 너는 달라질 수 없어 라는 어떤 그런 프레임을 탁 씌워 가지고 그 사람 보고 있는 게 아닐까. 네. 뭐 달라져 봐야 얼마나 달라지겠어. 기대도 하지 않고 달라지려고 노력하는 것을 오히려 조롱하고 발목 잡아버리고 오히려 눌러버리고 그냥 됐어, 그렇게 살아, 이렇게 하는 식으로 대하고 있지 않는가.
네. 그래서 내 시선이 달라져야 되는구나 하는 것을 굉장히 그 통감을 하게 됩니다. 내 시선이 달라지지 않으면 저는 변화되려고 하는, 또 그리스도 안에서 애쓰고 수고하고 회개하는 사람에게 극히 위험한 사람이 되는 거죠. 왜냐하면 회개하고 달라지고 있는데 자기 눈에 들보를 보면서 그것을 빼면서 그 여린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고 있는데 거기에 대해서 조롱해버리는 거죠. 오히려 그것을 진짜 물어버리고 돼지처럼 짓밟아버리는 이런 식으로 반응하게 되는 거죠. 굉장히 위험한 사람이라는 거죠. 만약에 변화의 여정, 주님을 따르면서 정말 하나님 앞에 회개하면서 가는 사람이 있을 때에 저라는 사람이 도움이 되려면 항상 따뜻한 시선으로 뭔가 소망에 찬 그런 눈길로 기대하고 기다려주고 인내해주고 뭔가 가장 좋은 것을 바라는 그 사랑 있지 않습니까? 사랑은 모든 것을 바라며 모든 것을 견디느니라 라고 할 때에 그 사람에게 있어서 끝까지 가장 좋은 것이 나타날 것을 기대하고 있는 상태, 그 기대를 접어버리면 그 다음부터는 사랑할 수가 없게 되는 거죠. 사랑은 기대를 접지 않는 것입니다. 끝까지 바라고 계속해서 기대해주고 있는 거죠. 기다려주고 있는 거죠. 너의 가장 좋은 것이 나타날 거야. 너는 그리스도 안에서 확실히 변화될 수 있어 하는 그 소망과 기대를 가득 안고 그 사람을 바라보는 것이죠. 어, 그것이 다른 사람에게 하나님 앞에서 회개하고 어, 그렇게 변화의 길을, 과정을 걸어가는 사람에게 엄청난 격려가 되는 것이죠. 우리가 다른 사람을 바라보는 시선이 달라지지 않는다면 그 사람이 변화되어도 그것을 볼 수 있는 눈이 없을 것입니다. 오히려 변화되지 않았다고, 변화되지 않아야 된다고, 예, 그래야 된다고. 왜냐하면 내가 보는 게 맞으니까, 내가 너를 본 게 틀림없으니까 너는 변화되면 안 돼 라고 혹시 그렇게 말은 하지 않겠지만, 그렇게 고의로 생각하지는 않겠지만 그런 식으로 은연중에 단정지어버린 그런 것이 있지 않을까 하는 것을 우리가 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내 눈에 들보를 보고 빼는 사람은 밝히 보고 형제의 눈에 티를 뺀다, 이렇게 말씀하신 것처럼 어, 내 눈에 쓰여진 그 편견, 교만, 그리고 바뀌지 않는 그 고착된 시선, 이런 것이 오히려 형제의 그 변화를 가로막고 있는 그런 장애물일 수 있다 하는 것을 생각하면서 하나님 앞에서 이런 것을 좀 뺄 수 있는, 그래서 다른 사람을 정말 격려해주고 따뜻하고 넉넉한 시선으로 바라봐주고 인내하면서 기다려주는 그런 마-, 넉넉한 마음이 참으로 필요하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의 몸 안에서 우리가 꼭 있어야 될 많은 사람, 뭐 말을 많이 해서가 아니라 끝까지 당신에게서 가장 선한 것, 하나님의 최고의 좋은 것이 나타날 것을 우리는 항상 기다리고 있습니다. 항상 당신을 향해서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런 소망을 전달해 줄 수 있는, 그런 소망을 넉넉히 계속 지지해 주면서 그런 것을 유지해 줄 수 있는 그런 사랑으로 가득 찬 그런 격려, 위로가 정말로 필요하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저에게도 그런 것이 필요하고 저도 다른 사람에게 그런 것을 주고 싶다 하는 마음을 갖습니다. 그래서 변화되는 사람이 왜 이리 없을까? 그것은 내 시선이 달라진 적이 없기 때문이다. 그것을 기억하면서 먼저 내가 사람을 바라보는 시선의 변화, 그 사람을 향한 소망, 기대, 사랑을 접지 않는, 그래서 그 사람을 어딘가에 틀에 가둬버리지 않는, 그에게 자유를 주고 변화될 수 있는 넉넉한 힘을, 여력을 줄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
성령의 새바람 이 땅에 불어오소서.